아유, 엄숙수님.
아니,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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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엄숙수님. <laughs> 제가 팬입니다, 엄숙수님.
아유, 김프로, 김프로.
너무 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이제 연락을 하신 거예요?
여전하네. 어?
진짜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김아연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와우!
안녕하세요.
잘 어울려요.
나이스!
역시. 아, 역시 뭐. 너무 오른쪽 많이 봤나?
아니요, 너무 잘했어요.
예.
됐나요?
돈을 벌었길래 살이 이렇게 홀쭉해져서 그때 대련 갈 때만 해도 애기 살 있었는데.
<laughs> 통통했어요? 그래요? 몸은 쪘는데.
아, 그래?
<laughs> 얼굴이 작아져서 그런가 보다.
아, 그래? 얼굴이 너무 작아진 거 아니야?
에. 아, 그때도 작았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때 작았는데 너무 작아진 것 같아서.
아이고.
아니, 레슨 엄청 했나 봐. 아니, 레슨 엄청 했나 봐. 막 기미까지 보니까 이게, 아니, 너무 많이.
기미가. 아, 저는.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
그래서 괜찮다는 거예요? 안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괜찮다는 거지.
<laughs> 그래서 더
괜찮다는 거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라운드는 자주 하세요?
한 달에 한두 번?
한 달에 한두 번?
그러니까 실력이 안 늘어. 레슨도 받는데 레슨 방송을 또 이렇게 많이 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요즘 깨우친 건
네.
머리가 가지 말자.
아, 진짜?
칠 때.
그때도 왠지 그랬던 것 같아, 몇 년 전에도.
아, 저 버스 소리죠. 뭐가 문제야 이번에?
이렇게 치잖아. 그냥 채만 싹 치면 돌아가면 되는데.
아, 진짜. 아.
아, 그거야, 계속?
내가 아니, <laughs> 왜 비웃지?
아. <laughs>
선생님, 제자를 저렇게 띄워줘야지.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80대. 오늘 제가 드디어 80대 한번 바라보고.
기적을 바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한번 쳐보시죠. 예. 그렇구나.
<laughs>
<laughs>
우리 김아연 프로님은 그 대련에서 보니까 언더를 못 쳤잖아요.
네. 아, 그쵸.
언더를 못 쳤잖아요.
아, 그쵸.
오늘 언더 한번 도전하세요. 여기 지금 <laughs> 여기 황아름 프로 two under 쳤어요.
갑자기요? 진짜?
제가 태어나서 언더를 처음 봤어요. 아, two under.
네, two under.
알죠, 황아름?
알죠. 저랑 친구인데.
아, 친구인데 이거야지.
도전!
도전?
어. 오, 오케이가 그럼 어떻게.
그럼 제가 <laughs>
<laughs> 무슨 내기인데요?
에? 내기를 해야 돼요? 그럼 내기를 합시다. 뭐 저기 우리 저기 프로님 쉬는 날, 저 쉬는 날 강남에서 소고기 한번 쏘는 거예요.
네. 네.
비싼 소고기.
지는 사람이.
지는 사람이.
오케이.
아, 예.
좋습니다.
어?
저희 빼고요?
뭐?
아, 둘만이라고 방금.
저희 빼고.
아, 아니 둘이지. 그럼 너네 뭐 너네까지 하면 프로님 부담되게.
<laughs> 아, 제가 질 생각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또 은근 데이트 신청하신 거야?
<laughs> 플러팅 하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되는 거? 아, 그거 아닌데.
맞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김광규의 싱글이 좋아 구독자 여러분, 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저의 승리의 구장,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장 골든베이 골프장에 다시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드디어 우리에게도 PPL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와! 해외여행 1인 골프의 구세주 픽골프가 드디어 우리 채널에 PPL을 넣어주셨습니다. 자, 픽골프는요, 예약 사이트가 아닌 소수 골프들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입니다. 플랫폼. 그 다른 여행사 플랫폼처럼 이윤을 붙이지 않는 현지 골프바에서 직접 결제하는 합리적 플랫폼입니다, 여러분. 어디라고? 픽골프. 저도 해외 나가게 되면 픽골프 한번 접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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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대련의 여인 누구죠? 네, 아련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김아연 프로입니다.
아, 예, 예. 김아연 프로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가 중국 대련에서 같이 한번 나오셨죠?
네, 맞아요.
예. 대련에서 함께 탕후루 먹던 생각이 나네요.
맞아요. 저는 그 칭따오랑 연태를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탕후루가 떠올라구나. <laughs>
근데 올해 80대를 한 번도 못 쳤어요.
오늘 할 수 있어요.
예.
왜냐면 좋은 구장에 오면 좋은 타수가 나오거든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저희 또 기운이 잘 맞잖아요.
너나 잘해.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
빵!
프로스윙, 프로스윙. 좋아요. 지금 방향 좋아요.
좋아요.
예.
아니, 아, good shot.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아니, 채가 뭐 부러지는 소리 나.
감사합니다.
나무 막대기 소리가. 왜 그래?
<laughs> 오! 오! 오, 일단 각오대로 머리를 잘 잡긴 했어요.
잘 잡았나요?
오, 머리 잘 잡았어요.
좋았어!
굳이 평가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아유, 뭐.
그때 대련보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좋다. 아, 그때는 바람이 많이 불었잖아.
그때 진짜 추웠어요.
맞아, 맞아. 그때 기억이 나요. 아, 안 돼. 안 돼.
뻘!
아, 고개를 들었어.
그걸 떠나서 너무 많이 가서 공이 안 맞은 거예요. 조금 잡아뒀어야 돼. 그치? 처음에 백스윙 할 때 머리를 좀 잡아뒀어야 돼.
아, 백스윙 할 때. 아, 첫 번째 홀부터 이건 뭐야, 이게.
아, 또 울렁증이 도졌어.
아, 왼쪽.
뒷땅. 괜찮아요?
우리 프로님 오늘 못 시켰네. 아, 황아름 프로 바로 온 시키던데.
아니, 오늘 못 시켰는데 어떻게 제가 같이 감히 어떻게 오늘 같이 시키겠습니까?
아, 샌드 칩니다.
의리가 있지.
예.
과연.
크다.
오, 큰데? 오, 일단 거리가 많이 나십니다. 내려온다.
아유, 또 머리가 왜 따라 나갔대? 이렇게 서야 되는데. 크다. 아니네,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Nice!
오!
야!
와!
오! 역시 프로다! 오!
와, good shot!
멋있다.
감사합니다.
난 큰 줄 알았어. 아, good shot, good shot.
아유. 오, 대박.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보기로 막았다.
나이스.
보기예요? 더블.
더블이야?
네, 세컨이 해저드.
이렇게 스코어를
예?
Four on에 two putt.
해줘도.
Four on에 two putt.
아, 더블이야? 아, 맞네.
예.
죄송합니다. 진짜 멋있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나 진짜 너무 얕봤네.
<laughs>
아, 옷 못 시켰다고. 아, 나.
바로 응징.
Good shot. 흰발. Good shot. 흰발.
아, 조금 짧습니다.
몇 번이에요?
저요?
9번?
비밀이에요.
좋아요. 그런 자세 좋아.
네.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돼가지고.
아, 맞아요.
<laughs>
그 물어보면 벌타라고 하면서요.
좋아요, 좋아.
맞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네.
원래 그래?
그 대신 여유 있게만 쳤어요. 오! 오! 본대로 갔어. 오! 오! 본대로 갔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쳤다.
컸다.
오!
아니, 9번이 이렇게 멀리 가면 어떡해.
9번이? 6번 잘못 본 거 아니죠?
아니, 9번.
<laughs> 아니, 6번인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아이, 9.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커?
<laughs> 너무 컨택이 몰라, 너무 좋아지셨는데?
아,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오, 많이 묵직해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너무 깜짝 놀랐어요.
몸무게가 2, 3kg 쪘어. 80대 가자, 80대 가자. 손이 이렇게 작은데도 잘 친다.
그러니까.
손이 나랑 비슷하네? 이 손이.
그때 손이 되게, 오, 저랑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 아, 똑같지? 내가 조금 더 커.
<laughs>
내가 좀, 저기요? 내가 조금 더 커요.
네, 조금 크다고 해드릴게요.
예.
<laughs>
왼쪽 라이 굉장히 많이 봐야 되고요.
오. 오.
아, 셌다.
거기서부터 다 내리막.
그린 스피드가 어떻게 됩니까? 오, 2.7인데, 여기 와볼걸.
그러니까 경사 심하다니까.
안 봤어. 나는 이쪽으로 내리막이 심한 줄 알았어요. 아, 그랬구나. 큰일 날 뻔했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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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걸렸어.
아, 이건 마크예요.
마크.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이건 뭐.
과연
아!
너무 세. 백이 너무 짧았다가 팍 너무 큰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오히려 백스트로크를 조금 여유 있게 하고 앞에를 좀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 그렇죠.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계속 더블이네.
아, 너무. 그러니까. 그리고 살짝 저기서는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쳐야 돼.
너무 많이 봤네. 화이팅! 따따 했어요.
<laughs>
깜빡했네.
가봅시다.
조끼를 벗어.
아, 그니까요.
걸리적거려.
이게 계속
네, 더워, 더워. 이제 더워. 나도 벗을까, 런닝구인데.
난닝구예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약간 쫄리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약간 쫄리나 보다.
Good miss, good miss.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아니, 약간 하다 스윙을 하다가 말았어.
나 사실 너무 우측 본 거 아니야? 이러면서. 나 살짝 쫄았어, 지금.
아, 진짜.
씨.
아, 프로가 쫄아.
아,
아, 백도장 치는데 쫄아.
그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또 땡겼다. 아, 왜 이렇게 땡기지?
벙커 우측.
나도 이쪽이 죽을까봐.
그러니까 쫄았죠?
그래, 희한하네.
<laughs> 아, 조금 우측.
Good shot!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오.
아, 너 왼쪽이다.
근데 괜찮아요, good shot.
어, 또 왼쪽이다. 어, 또 왼쪽이다.
뭐야, 왜 저렇게 본 거야? Oh my god.
아, 프로님.
어?
아, 이래가지고 언더 치겠어요?
잠깐만. 아이씨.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백돌이들이 하는 건데, 이런 거?
아.
야, 이거 백돌이들이 하는 건데?
<laughs> 아.
에? 아, 이게 뭡니까, 프로님이.
올맞나 봐요. 아, 진짜.
아,
뭐.
연습장에서는 그렇게 거리가 멀리 나가더니 필드만 오면 왜 거리가 안 나갈까요?
그때는 이렇게 컨택이 잘 나와주겠죠.
예.
이게 뭐 별로 밑살 그게 없으니까 여기 왼쪽도 잘 돌아주고. 근데 방금 건 너무 꽉 잡고 오르막이었는데 일어나니까 탑성으로.
일어났어. 일어났어.
근데 또 운동신경은 좋아서 얘를 또 돌려.
아, <laughs> 가지가지.
<laughs> 돌려 또.
아, 이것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또 어프로치 거리 아닙니까?
잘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아, 크다.
짧았네.
나쁘지 않습니다.
Not bad.
야.
아, 많이 흐른다. 안 돼!
내리막이라 힘들었어.
오, 너무 <laughs> 잘 쳤어요, 근데. 섬세하게 진짜 잘 쳤어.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